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일본을 방문해 우호 협력과 투자 유치 등 활발한 외교 활동을 펼쳤습니다. 전라남도가 노인 일자리 사회활동 지원을 크게 늘립니다. 유기농 중심의 친환경 농업을 위해 전라남도가 천삼백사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기반 조성에 나섭니다. 제로페이 전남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전남 광양은 독특한 향으로 입맛을 돋우는 취나물 수확이 한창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일본을 방문해 우호 협력과 투자 유치 등 활발한 외교 활동을 펼쳤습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지난 십칠 일부터 오 일 동안 일본 오사카부 고치현 등을 방문해 우호 협력과 투자 유치, 도정 홍보 활동을 했습니다. 십칠 일과 십팔 일 오사카에서 제일 전남도민회, 한국상공회의소 회장단과 간담회를 하고 전남 투자를 요청했습니다. 또 전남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세계 한상대회, 국제농업박람회, 세계수영선수권대회 등 국제행사를 홍보하고 참여를 부탁했습니다. 고치현에서는 오자키 마사나오 지사를 만나 산업경제 분야 교류 확대를 논의했습니다. 이어 이십 일 큐슈 후쿠오카현으로 건너가 여행사 대표를 초청해 전남의 매력적인 관광자원과 관광객 유치 인센티브 등을 소개하는 관광 홍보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사가현에서는 야마구치 요시노리 지사와 회담을 하고 해양수산업 등의 교류 확대를 논의하는 등 적극적인 세일즈 외교를 펼쳤습니다. 전라남도가 노인 일자리 사회활동 지원을 크게 늘립니다. 전라남도는 지난해보다 삼백억 원 늘어난 천백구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어르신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인력파견형 등 네 개 유형으로 나눠 운영합니다. 거리 문화공연, 관광지 체험장 운영 등 전남형 노인 일자리 스무 개를 추가로 만듭니다. 또 경로당 공동작업장을 지난해 열아홉 곳에서 올해 서른 곳으로 늘립니다. 특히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인 시니어클럽을 여섯 곳에서 열 곳으로 늘려 노인 일자리 사업을 체계적으로 수행하도록 지원합니다. 전라남도가 유기농 중심의 친환경 농업을 위해 천삼백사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기반 조성에 나섭니다. 도는 이를 위해 농업 생산 분야의 총 사업 예산 이십삼 퍼센트인 천삼백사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친환경 농업을 지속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듭니다. 과채류 품목의 인증 면적 확대, 소비 촉진 홍보 활동도 강화합니다. 지난해 전라남도 친환경 농산물 인증 면적은 사만 삼천삼백사십 헥타르, 전국의 오십오 퍼센트로 전국 최고로 나타났습니다.
연간 매출액 팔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에게는 결제 수수료가 전혀 없고 소비자에게는 소득공제 혜택이 있는 제로페이 전남 서비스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목포의 한 전통시장, 물건을 구입한 손님들이 제로페이 큐알코드를 찍어 결제합니다. 주인 계좌에는 손님이 결제한 물건값이 그대로 입금됩니다. 결제 수수료는 전혀 없습니다. 소상공인의 수수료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정부, 전라남도, 은행, 민간 간편결제 사업자가 협력해 제공하는 큐알코드 방식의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입니다.
연간 매출액에 따라 결제 수수료가 없거나 낮아지기 때문에 상인 입장에서는 부담이 팍 줄어 좋습니다. 우리 상인들은 수수료가 절감된 대신 더욱 좋은 서비스를 보답하려고 합니다.
제로페이는 연매출 팔억 원 이하의 영세 소상공인은 결제 수수료가 영 원, 소비자는 소득공제 사십 퍼센트 혜택을 받는 상생공유 경제입니다. 하지만 아직 도입 초기로 가맹점과 사용자가 많지 않습니다.
어려운 소상공인을 위한 상생제도라는 점에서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사용해보니 어렵지 않고 편리합니다.
전라남도는 최근 제로페이 전남 선포식을 하고 제로페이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물두 개 시군 관계기관 등과 함께 상반기 안으로 전체 가맹 대상의 삼십 퍼센트 가입을 목표로 행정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시군별로 상점가와 전통시장을 제로페이 전남 거점 지역으로 지정해 운영하고 소비자를 위한 공공서비스 할인 행사와 각종 인센티브도 개발합니다.
제로페이 전남의 조기 안착으로 도내 소상공인들이 카드 수수료 부담 없이 경영에 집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소상공인이 카드 수수료 부담 없이 경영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착한 소비 제로페이. 전라남도는 제로페이를 통해 소상공인이 행복한 전남이 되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정혜진입니다.
독특한 향으로 입맛을 돋구는 대표적인 봄나물 취나물이 제철입니다. 전남 광양에서는 취나물 수확이 한창입니다. 함께 보시죠. 봄기운을 머금은 파릇한 취나물이 하우스 안에 가득합니다. 취나물을 수확하는 농부의 손끝에도 봄기운이 느껴집니다. 바구니는 향긋한 취나물로 금세 가득합니다. 광양은 올해 백오십여 농가가 육백팔십이 톤을 수확할 예정입니다.
재배에 손도 많이 가지 않아 농한기 고령층 농민들의 효자 품목입니다. 광양 취나물은 친환경 재배로 해가 갈수록 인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취나물은 쌉쌀한 맛으로 입맛을 돋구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혈전 예방과 감기, 골다공증, 춘곤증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취나물은요, 친환경 재배를 하기 때문에 갈수록 인기가 더하고 있고요. 쌉쌀한 맛으로 입맛을 돋구고 알칼리성 식품으로 혈전 예방과 감기, 두통, 진통 효과에 다 함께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맛도 좋고 몸에 좋은 봄 건강식품 취나물이 농민에게는 고소득을, 소비자의 식탁에는 향긋한 봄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도정뉴스 김은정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가 숲속의 전남 만들기 사업에 올해 칠백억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합니다. 도는 숲속의 전남 만들기 오 년차를 맞아 지난해보다 삼십사억 원이 많은 칠십칠억 원의 예산을 들여 매력있는 경관숲 천육십육 헥타르, 돈이 되는 소득숲 천삼백칠십칠 헥타르, 지역대표숲 백사십 헥타르, 주민참여숲 쉰다섯 개소 등 모두 이천오백팔십삼 헥타르에 천만 그루 이상의 나무를 심을 계획입니다. 제삼백이십구 회 전라남도의회 임시회가 지난 십삼 일 시작해 이십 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도청과 교육청의 이천십팔 회계연도 결산검사를 위한 검사위원을 선임하고 청년발전특별위원회 구성 등 의원 발의와 집행부에서 제출된 각종 조례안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특히 교육위원회는 제삼백이십구 회 전라남도의회 임시회 기간 동안 교육 현장 현지활동, 조례 재개정안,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목포교육지원청을 비롯한 시군 교육지원청에 대한 업무 보고 등 위원회 소관 여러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학교 미세먼지 관리 지원 조례 등 일곱 건의 조례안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또한 함평에 있는 특수교육지원센터를 방문해서 장애아들을 위한 교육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또 이십이 개 시군교육지원청에 대한 올해 업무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이 업무 보고를 통해서 전남의 혁신교육이 시군교육지원청에서 그리고 학교 현장에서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도민들과 우리 학부모들, 학생들의 의견이 교육 현장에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남은 임시회 기간 중 충실히 활동하겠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전라남도 교육청 혁신교육지구 운영조례안과 전라남도 교육청 학교 미세먼지 관리 조례안 등 모두 서른한 건의 안건을 심사 의결했습니다. 또 전라남도 의회는 청소년 관련 단체 등의 의견 수렴을 위해 지난 십구일 전라남도 의회 초의실에서 청소년 정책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청소년 활동 공간 부족 등 청소년 정책 현황과 방향을 진단하고 올바른 정책을 수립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전라남도가 영암 대불산단을 대불 청년 친화형 산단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젊은 인재가 모이는 활력 있는 산단으로 만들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천억 원을 투자해 산단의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올해는 청년 고용환경 개선 등을 위해 기숙사 임차비, 문화예술 프로그램 지원, 노후공장 리모델링 등의 공모 사업을 우선 추진합니다. 전라남도는 수산양식시설 현대화 자금 이백오십삼억 원을 융자 지원합니다. 현대화 자금은 융자 팔십 퍼센트, 자부담 이십 퍼센트, 삼 년 거치 칠 년 분할 상환 조건으로 이자율 일 퍼센트대 초저리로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육상 양식장과 종자 생산시설뿐만 아니라 해상 가두리 시설과 해조류 양식시설 등을 경영하는 양식어업인으로 신용상태가 양호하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도내 농어촌에 일정 기간 체류하며 귀촌을 체험하는 전남에서 먼저 살아보기 참가자 모집이 시작됐습니다. 참가를 바라는 사람은 전남에서 먼저 살아보기 누리집에 접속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천십구 사랑의 그림 피씨 보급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사월 삼십일까지고 개인은 주민등록지 담당 관할 시군 정보화 부서에, 단체는 도 스마트 정보 담당관실로 신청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공기청정기 찾는 분들 많은데요. 나뭇잎은 공기 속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천연 공기청정기로 불립니다. 나무 심기에 좋은 계절입니다. 생활 주변에 싱그러운 나무 한 그루 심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